칠레의 대리석 동굴은 세계에서 가장 먼 곳에 있는 자연 경관 중 하나입니다. 대성당, 예배당, 동굴이 세 가지 주요 명소죠. 이 동굴은 대리석으로 된 흑백 동굴, 기둥, 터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수천 년 동안 파도가 이 동굴을 만들었고 아직도 파도는 동굴을 파고 있죠. 동굴과 청록색 물결이 어우러져 감미로운 빛의 공연을 만들어냅니다. 여름이 시작되면 콜롬비아의 평범해 보이는 강은 액체 무지개로 변합니다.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강으로도 알려진 카니오 크리스탈레스는 빨강, 검정, 초록, 파랑, 노랑의 다섯 가지 색으로 반짝입니다. 다양한 색을 만들어내는 특별한 수중식물 때문에 일 년에 육 개월 동안 이렇게 보인다고 해요. 완벽한 양의 햇빛과 물이 만들어내는 마법 같은 경관이죠. 인도 도키에 위치한 강은 카약인들의 꿈입니다. 에메랄드 빛에 바닥까지 아주 투명해서 예쁜 조약돌, 돌, 물고기 등 어선이 유리 위에 떠있는 것처럼 보여요. 들리는 소리라고는 강물에 소용돌이 치는 소리와 가끔 날아가는 새소리뿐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깨끗한 마을 중 하나는 에메랄드 강에서 멀지 않습니다. 폭우 속에서도 매일 일하는 환경미화원 세 명이 있고 주민들은 마을 곳곳에 꽃과 식물을 심고 차도 허용되지 않아요. 관광객들의 주차 요금은 거리 청소 비용에 쓰이게 됩니다. 쓰레기를 버리면 어떻게 되냐고요? 벌금을 내거나 감옥에 갈 수도 있어요. 뉴질랜드의 블루레이크는 세계에서 가장 맑은 호수 중 하나입니다. 마치 증류소를 보는 것과 같아요. 강에서는 아주 드문 청자주색 톤도 볼 수 있습니다. 물은 이웃하고 있는 얼음빙하 호수에서 내려오는데요. 원주민인 마오리족은 호수에 특별한 힘이 있다고 믿어서 이 호수에서는 수영을 금지하고 있고 심지어 발가락도 담글 수 없습니다. 루센텔의 해변은 완벽하게 파란 물에 끝없이 펼쳐진 하얀 모래 언덕이 어우러져 있습니다. 하지만 이 열대지방의 분위기에 속지 마세요. 이 해변은 스코틀랜드에 있어요. 오월과 유월에만 경치가 좋고 십이월에는 하루에 한 시간밖에 햇볕이 나지 않아 꽤 어두워집니다. 중국 주자이거우 계곡의 오방꽃 호수는 노란색에서 에메랄드색, 짙은 옥색에서 연한 청록색으로, 때로는 있는지도 몰랐던 산호색으로까지 변합니다. 수중 온천 덕분에 절대 얼지 않고 옆에 있는 호수처럼 마르지 않습니다. 동네에 내려오는 전설에 따르면 이 호수는 하늘에서 떨어진 거울 조각들로 이루어져 있다고 하네요. 주변의 계곡에는 지상 동굴과 함께 평범한 언덕들이 가득하고 백사십여 마리의 다양한 새와 함께 장관을 이루는 폭포들, 그리고 자이언트 판다 몇 마리와 멸종 위기에 처한 다양한 식물과 동물이 있습니다.
남극 대륙 근처의 남극해는 세계에서 가장 깨끗한 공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과학자들이 분석할 디엔에이를 거의 찾을 수 없다는 건 너무나 분명하죠. 그냥 아무 해양 박테리아들이 모여있을 뿐이에요. 남극 대륙은 구십구 퍼센트가 얼음이고 입이 떡 벌어지는 푸른 빙하, 활화산, 그리고 세계 어느 곳보다 더 서걱서걱하고 깨끗한 눈이 세상에서 단 하나뿐인 아름다운 풍경을 만들어냅니다. 하와이에 있는 할레아칼라산은 세계에서 가장 조용한 곳 중 하나입니다. 이곳의 경비들은 종종 완벽하게 영의 소리를 측정한다고 해요. 할레아칼라는 하와이어로 해의 집이라는 뜻이며 백만 년 된 화산에 의해 형성되었습니다. 용암이 수년간 쌓여 산으로 변한 것이죠. 이곳의 날씨는 독특하고 예측하기가 어렵다고 합니다. 현재 세계에서 가장 고립된 정착지인 에든버러 오브 더 세븐 시즈까지 남아프리카에서 배를 타고 가면 거의 일주일이 걸립니다. 이름이 참 대단하죠? 이곳에 가려면 지방정부의 특별 허가를 받아야 합니다. 약 삼백 명의 동네 사람들은 모두 서로를 가족처럼 대하며 자신들의 음식을 재배하고 섬을 완벽히 깨끗하게 유지합니다. 호주의 데인트리 숲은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열대우림입니다. 일억 년 이상 지속되어 왔으며 일만 이천 종의 곤충이 서식하고 있고 호주의 나비 및 박쥐 개체수의 약 구십 퍼센트가 이곳에 서식하고 있습니다. 또한 약 삼천 종류의 다양한 식물이 서식하고 있습니다. 인도양 바자루토 군도에는 수정처럼 하얀 모래와 오염되지 않은 산호초가 있습니다. 그리고 관광객은 거의 없어요. 이곳은 공식적인 해양 보호구역이라서 상업적인 낚시도 금지되어 있고요. 전통적이고 낡은 배를 탄 어부들을 여기서 볼 수 있을 거예요. 따라서 이곳의 산호는 여전히 완벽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바자루토는 마지막까지 남은 바다소들의 고향이기도 합니다. 신비한 에메랄드빛 대나무 숲은 교토에서 기차로 가까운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마치 다른 우주로 가는 통로 같아요. 삐걱거리고 바스락거리는 소리가 일본 백 대 음향 경치 중 하나로 꼽힙니다. 이곳의 장인 예술가들은 대나무로 바구니, 컵받침, 젓가락 받침대를 만듭니다. 브리티시 컬럼비아 주의 그레이트 베어 열대우림은 천년된 삼나무, 이끼가 낀 폭포, 화강암 색깔, 수정같이 맑은 개울로 유명합니다. 이곳은 스피릿 베어라고도 알려진 희귀한 크림색 커모드 곰의 집이기도 합니다. 시카 사슴, 회색 늑대, 퓨마, 산양, 범고래, 연어, 바다사자, 해달, 흑등고래도 이곳에 살아요. 음, 사진으로 보세요. 바부다에 있는 솜사탕 핑크샌드 비치의 비밀은 작은 단세포의 붉은 생물과 함께 으깨진 산호로 만들어졌다는 겁니다.
파도가 충분히 세지면 유명한 분홍색 모래를 볼 수 있어요. 이곳은 공공시설이 없어서 다른 카리브해 섬들보다 덜 붐비고 덕분에 이렇게 깨끗할 수 있습니다. 호주의 피카니니 연못은 만들어지는데 수천 년이 걸렸습니다. 지하수가 석회암을 통해 서서히 지표면으로 올라왔는데요. 놀라운 이 하얀색 벽과 함께 큰 수중 동굴을 형성했습니다. 이곳에서 다이빙을 하려면 특별한 허가를 받아야 하지만 그럴 만한 가치가 있어요. 핀란드의 라플랜드는 세계에서 가장 깨끗한 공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눈부신 오로라와 눈 덮인 나무, 끝없이 하얀 풍경은 덤이죠. 인류가 이곳에 최초로 닿은 것은 약 칠천 년 전이었습니다. 대부분 순록 목동이었는데요. 현재 이곳에는 순록이 사람보다 더 많이 살고 있습니다. 순록은 자연을 오염시키지 않죠. 플리트비체 호수 국립공원은 크로아티아의 가장 인기 있는 관광지 중 하나입니다. 맑고 멋진 호수가 열여섯 개나 있으며 모두 폭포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사슴, 곰, 늑대, 멧돼지, 희귀한 새들이 오염되지 않은 자연을 즐기며 돌아다닙니다. 이곳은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이기 때문에 이 공원은 깨끗하게 보존해야 합니다. 육천만 년 전 크고 성난 화산이 오늘날의 북아일랜드에서 깨어났습니다. 화산은 용암의 한 종류인 녹은 현무암 덩어리를 뱉어냈습니다. 이 덩어리는 냉각되어 바다로 내려가는 서로 연결된 징검다리 사만 개로 변했습니다. 내려오는 전설에 따르면 이 다리는 아일랜드 거인들이 만든 것으로 매우 완벽한 모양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스코틀랜드에 있는 적에게 가기 위해 바다로 길을 만들어야 했던 거죠. 북부 이란에 있는 바다브 서트에는 독특한 트래버틴 테라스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엄청나게 멋진 계단이죠. 이 계단은 만들어지기까지 수천 년이 걸렸습니다. 두 종류의 미네랄 온천이 아래로 흘러내리면서 젤리 같은 것을 남겼는데 물이 차가워졌을 때 비탈을 계단 모양이 만들어진 거라고 해요. 그리고 이 온천은 아직도 활동적입니다. 하나는 치유의 성분이 있고 다른 하나는 물을 오렌지색으로 바꾸는 먼지를 뿜어냅니다. 태양이 뜨면 이 온천은 모든 것을 빨간색, 주황색, 노란색으로 바꿉니다. 볼리비아의 솔티 라구나 콜로라도는 전 세계의 사진작가들을 자석처럼 끌어당깁니다. 이곳은 해조류와 물속의 풍부한 미네랄 때문에 붉은색을 띱니다. 그리고 고지대 사막 평야, 화산, 끓는 진흙, 표류하는 눈, 기괴한 모양의 바위에 둘러싸여 있죠. 세계 여섯 종류의 플라밍고 중 세 종이 이곳에 서식하고 있습니다. 플랑크톤을 채우기 위해 이곳에 오는 거예요. 플라밍고는 사실 태어날 땐 흰색이지만 붉은 해조류 때문에 분홍색으로 변합니다. 마법의 강은 필리핀에서 가장 자연 그대로의 남은 숨은 보석 중 하나입니다. 산 뒤에 있는 강인데 물이 어디서 나오는지 아무도 몰라요.
형형색색의 물고기들이 주위에서 헤엄치고 있지만 어디에서 왔고 어디로 가는지 아무도 모릅니다. 이 강은 얕아 보이지만 아무도 그 깊이를 측정하지 못했어요. 스릴을 좋아하는 관광객 몇몇만이 이 신비로운 강을 찾아 동굴 속으로 잠수할 뿐이죠. 히말라야에 있는 판공호는 세계에서 가장 높은 염분의 소금물 호수입니다. 염분이 많아서 수중생물은 없지만 새를 관찰하기에 완벽한 곳이죠. 날씨가 조금 더 따뜻해지면 호수는 파란색, 녹색, 심지어 빨간색 사이에서 계속해 색을 바꿉니다. 겨울에는 얼음뿐이지만요.
아, 중력, 이 무정한 놈. 뭐 돌에 걸려 엎드려 넘어졌을 때 그런 생각이 들어요. 물론 전 덜렁대진 않아요. 알죠? 어쨌든 중력은 변함없는 거 맞죠? 이 변화무쌍한 세상에서 우리가 항상 의지할 수 있는 완전 흔들리지 않는 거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랑과는 다르죠. 로맨틱하지 않나요? 미안해요. 하지만 생각하는 것만큼 솔직하고 명백하지 않다고 한다면요? 지구상에는 중력이 미쳐버린 것 같이 반응하는 곳이 있어요. 그래서 여길 클릭한 거잖아요. 그럼 한번 볼까요? 인도 레 마그네틱 힐. 인도에는 전 세계 관광객들을 끌어들이고 있는 도로가 펼쳐져 있어요. 주변 풍경과 다를 바 없고 아주 특이하고 약간 소름 끼치는 일이 아니라면 눈치도 못 채고 그냥 쉽게 지나칠 수도 있어요. 마그네틱 힐의 경사면을 올라가는 곳에 차를 세우고 중립을 걸면 차가 위로 기어 올라가기 시작해서 결국 시속 이십 킬로미터의 속도에 도달하게 될 거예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차를 언덕 위로 끌어올리는 일종의 자기력이 작용하고 있다고 해요. 게다가 비행기도 이곳에선 고도가 높아진다고 해요. 하지만 회의론자들은 다른 설명을 제시해요. 사실 언덕을 내려가는 건데 단지 지형이 위로 올라가는 환상을 만들어내고 있다는 거죠. 그 반대도 마찬가지고요. 진실이 무엇이든 전 직접 보고 싶네요. 여러분도요? 아래 댓글에 알려주세요. 폴란드 구부러진 숲 노베 자르노보 마을 근처에 숲이 있는데 그 깊숙한 곳에서 이상하게 생긴 소나무들을 발견할 수 있어요. 천구백삼십 년대에 심어진 거의 뿌리부터 북쪽으로 급격히 꺾여 반원 모양으로 위로 자라나고 있는 사백 그루의 나무가 있어요. 과학자들은 나무의 이상한 성장에 대해 다양한 이론을 제시했지만 아무도 무엇이 나무들을 이렇게 만들었는지 확신하지 못하고 있어요. 어떤 사람들은 인위적인 것이라고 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나무를 이렇게 밀어낸 것이 중력 이상이라고 믿고 있어요. 하지만 이 이론의 문제점은 몇 년 동안 중력이 머물렀다는 건데 오직 나무에만 영향을 끼쳤다는 거예요. 아직도 어쨌든 확실한 설명이 없으니 누가 알겠어요. 페로 제도 폭포, 위로 올라가는 폭포 본 적 있나요? 아이슬란드와 스코틀랜드 중간쯤에 있는 페로 제도에서 볼 수 있어요. 하지만 제가 신비로운 힘이 물을 바위 위로 밀어 올린다는 믿을 수 없는 이야기를 해주길 기대했다면 죄송해요. 그런 건 없어요. 하지만 사실은 어쨌든 입이 떡 벌어져요. 이곳의 바람이 아주 강력해서 물을 들어 올렸다가 다시 위로 던져버려요. 메리 포핀스가 우산을 쓰고 여행할 수 있었던 것도 이런 바람 때문이었던 것 같아요. 좋은데요?
사실 이 폭포는 독특하지 않아요. 지구에는 바람이 중력을 거스르는 듯한 환상을 만드는 곳이 몇 군데 더 있어요. 예를 들어 영국에는 바람과 끊임없이 싸우는 폭포가 있는 킨더강이 있어요. 바람이 너무 강해서 폭포물의 절반은 밑바닥에 닿지도 못하고 그냥 날아오르는 것처럼 보여요. 미국 네바다주 후버댐, 높이가 약 이백이십일 미터인 댐 꼭대기에 올라간다면 약간의 속임수를 써볼 수 있을 거예요. 물 한 병을 가져다가 가장자리에 부어보세요. 이제 물이 흘러내리는 대신 위로 흐르는 걸 보게 될 거예요. 다시 말하지만 이건 마법이나 비정상적인 현상이 아니에요. 페로제도의 폭포처럼 이곳에 물이 떨어지기에 바람이 너무 강한 거죠. 근데 여기는 직접 해볼 수 있어서 더 인상적이에요. 한국 도깨비 도로, 또 다른 도로에 위치한 중력이 이상한 곳이에요. 지역 주민들은 땅에 빈 깡통이나 병을 놓으면 즉시 위로 굴러 올라가기 시작하는 걸 보고 알게 되었죠. 하지만 세계 다른 곳들과는 달리 도깨비 길은 그냥 착시현상으로 만들어진 게 아니에요. 경사면을 내려가면 오르막길을 가는 것 같지 않아요. 모든 게 꽤나 정상으로 느껴지죠. 하지만 구를 수 있는 물체를 내려놓으면 굴러가야 할 방향의 반대 방향으로 가게 될 거예요. 현지 당국은 빠르게 그 아이디어를 얻어 호기심 많은 관광객들을 신비한 길로 안내하는 표지판을 설치했어요. 버마 황금바위. 만약 요즘은 미얀마로 불리는 버마에 가게 되면 이 유명한 곳을 꼭 방문하세요. 벼랑 끝에 금박으로 덮인 바위가 있고 그 위에 작은 탑이 세워져 있어요. 이 바위의 인상적인 점은 바위가 절벽에 살짝 닿은 채로 버티고 있단 거예요. 사실 바위가 언제든 금방이라도 떨어질 것처럼 보이지만 수세기 동안 이렇게 서 있었어요. 게다가 탑 위에 세워진 탑도 최근에 새로 추가된 탑이 아니기 때문에 꽤 드문 광경이죠. 바위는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 같아요. 중력? 그런 건 신경도 안 써요. 전설에 따르면 바위를 제자리에 있게 해주는 게 부처의 머리카락 한 가닥이라고 해요. 전 그런 건 잘 모르겠지만 바위가 절벽에 붙어 있지 않은지 여러분은 직접 확인할 수 있어요. 그럼에도 이천오백 년 동안 꼼짝도 하지 않고 있죠. 뭔가 있는 게 분명하겠죠. 어? 아르헨티나 타바스코의 돌. 난 중력을 거역한다 라고 크게 소리 지른 게 있다면 그건 타바스코의 돌이에요. 삼백 톤이나 되는 거대한 바위가 절벽 끝에 위태롭게 서 있는데 바람에 좌우로 약간씩 흔들리고 있어요. 사람들은 심지어 가장자리 아래 유리병을 놓아 확인하기도 했어요. 바위가 또 움직이자 폭발했죠. 불행하게도 한 세기 전에 있었던 것이기 때문에 지금은 이 자연의 경이로움을 볼 수 없어요. 천구백십이 년 바위가 말 그대로 수백 년 동안 차지하고 있던 자리에서 갑자기 떨어졌어요. 탄딜 인근 마을 사람들이 이 사건을 너무 애석해하며 구십오 년 후인 이천칠 년에 이 돌을 복원하기로 결정했어요.
뭐 일일이 다 조립할 순 없었지만 바위에 플라스틱 모조품을 만들어 같은 장소, 심지어 같은 위치에 두었어요. 그래서 오늘도 탄딜에 오면 유명한 균형 잡고 있는 바위를 볼 수 있어요. 지금은 물론 하나의 상징물이 되었지만요. 더 이상 흔들리지 않고 무게도 구 톤에 불과하지만 그래도 한눈에 바로 들어오죠. 미국 와이오밍주 데빌스 타워, 영화 미지와의 조우에 나오는 이곳을 기억하나요? 못 봤다면 가서 보고 오세요. 하지만 지금 바로 말고요. 이곳은 마법을 보는 것 같지도 않고 눈앞에서 중력을 속이지도 않아요. 제 목록에 있는 다른 장소들에 비하면 완전 지루하게 들리죠? 그쵸? 하지만 데블스 타워의 진짜 놀라운 특징은 과학자들이 애초에 이게 어떻게 존재하게 되었는지를 설명할 수 없다는 거예요. 보면 벽이 엄청 가팔라서 말 그대로 수직인 높이가 이백육십오 미터인 암반층이에요. 하지만 그게 주가 아니에요. 이 돌 조각은 주변 수 킬로미터에 이런 비슷한 것도 없는 와이오밍의 평평한 평야 가운데 우뚝 솟아있다는 거예요. 어떻게 이렇게 평탄한 풍경에 갑자기 이렇게 높은 것이 생겨날 수 있는 거죠? 이론은 많지만 아직 아무도 답을 몰라요. 제 이론이요? 아마 여기가 지구의 거대한 참외 배꼽이 있는 곳인가 봐요. 아니면 여러분이 더 나은 이론을 생각해보세요. 미국 오리건주 보르텍스, 오리건주 골드힐의 신비한 집은 중력을 거스르는 효과로 방문객들을 놀라게 해요. 항상 옆으로 기대고 균형을 잡기 위해 뭔가를 붙잡고 똑바로 서 있을 수 없어요. 공은 위로 굴러가며 어디에 두든 완벽하게 서 있는 빗자루도 있어요. 판잣집에 있는 다른 모든 것들과는 다르게 말이죠. 이 지역 원주민 부족들은 이 집이 지어지기 전부터 금단의 땅이라고 불렀고 이곳으로의 접근을 피했죠. 하지만 이 판잣집 주인은 이곳을 명소로 바꾸기로 결심했고 성공했어요. 그들은 이곳에 미스터리한 분위기를 조성했고 여기에 대한 걸 뉴스와 신문에 그리고 나중엔 인터넷에 퍼뜨렸어요. 그리고 짜잔! 완벽한 변칙이 만들어졌어요. 사실 이건 진기한 것에 지나지 않아요. 눈과 다른 감각을 속이는 인간이 만든 착시 현상이죠. 캐나다 허드슨만. 좋아요. 그동안 상당히 애매한 것들에 대해 얘기했지만 이번엔 진짜로 다르대요. 허드슨만 변칙이에요. 이곳은 아마도 지구상의 어느 곳보다도 진짜로 중력이 낮은 세상 유일한 곳일 거예요. 이 차이가 정밀 장비로 측정되었기 때문에 회의론자들도 이걸 비웃을 순 없어요. 그럼 여기 중력이 예를 들어 달만큼 낮다는 뜻인가요? 불행하게도 아니면 다행인가요? 아직 모르겠네요. 차이는 미미해요. 정확한 값은 영 점 영영오 퍼센트 또는 이백분의 일이에요. 아무리 노력해도 느낄 수는 없지만 그곳에 있어요. 과학자들은 약 만 년 전에 이 지역을 덮었던 빙상 때문에 이런 이상이 존재한 거라고 해요. 이게 암석을 너무 압축시켜서 아직도 완전히 회복할 수 없고 허드슨만의 중력장을 변화시킨 거예요. 하지만 언젠가 이 지역도 중력이 정상으로 돌아올 거예요. 그럼 전 문워크는 못하겠네요.